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어느덧 주일을 또 준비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금요일이 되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에스겔서 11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성전 앞에 죄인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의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알고 드러내시고 촉구하는 것은 심판보다는 사실은 회개가 아닐지 우리는 한번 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죄, 하나님이 보셨던 그들의 죄는 무엇일까? 오늘 우리는 보게 되는데 주의 영이 이제 에스겔 선지자를 들어올려서 보여주십니다. 성전 문으로 갑니다. 거기에는 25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백성의 고관들이라고 하고 특별히 대표적인 인물이 야아사냐와 블라다를 보았다고 합니다. 오늘 읽은 13절에 근데 블라다가 죽고 에스겔 선지자는 이제 울고 있습니다. 그의 죽음을 보면서 남은 자를 다 죽이냐고. 이 선지자 에스겔을 왜 불렀는지도 보게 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왜 하나님이 심판 앞에 서느냐. 지도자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남은 자였습니다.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하나님이 남겨두었는데 그들이 했던 행위는 악했습니다. 성전 앞에 있다는 것도 사실은 그들이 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던 그런 모습인데, 오늘날 우리의 지도자들을, 오늘 우리의 위정자들은 어떨까요? 오늘 우리도 스스로도 어떤 리더의 위치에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무엇에 힘써야 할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른 예배자가 기본인데 그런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먼저는 영적으로죠. 도덕적 윤리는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따라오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모습입니다. 근데 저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것 같은 고관 지도자들이었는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지도자들을 바라봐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 교회마다 하나님은 사실은 특색을 두셨어요. 교단도 많이 허락해 두셨죠. 그래서 여러 교단들이 뭐 감리교, 침례교, 뭐 성결교, 순복음 많은 교회에 있어서 중요시하는 것이 있어요. 뭐 우리 교회는, 저희 교회는 말씀 중심, 예배 중심, 뭐 이렇게 구속사 일꾼으로 우리가 분별해 나가는, 시대를 분별해 나가는, 그러나 우리는 정치 직접적인 참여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직접적인 참여를 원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근데 한 교회에 이렇게 올라온 무언가를 봤는데 그림을 그려서 선동을 하는데 어떤 거였냐면 이런 내용이었어요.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도둑이 들었는데 이제 아내가 남편에게 여보 도둑이 들었어요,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남편이 너 싸우지 말고 지내, 나는 하나님 편이야 이랬다는 거예요. 너무 너무 자극적이고 선동적이죠. 나라의 반대파가 이제 정치의 어떤 색깔을 가지고 다른 쪽은 이미 도둑으로 치부를 해버렸고 <laughs> 아내 편을 돕지 않으면 자기는 안 되는데 하나님 편이라고 말해버리는 건 안 된다. 그러니까 너 어느 쪽에 택할 거냐? 이거를 촉구하는 거예요. 기도만 할 수 없죠. 나는 기도만 할 거니까 나는 하나님 편이다. 그러니까는 너는 어디 편에 설 거냐? 라고 촉구할. 선동적이죠. 그런데 과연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laughs> 직접적으로 싸우라고 하셔야 될까? 그러지 않으면 일단은 그건 너무 비판적이고 정죄를 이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싸우지 않으면 너희는 죄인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들이 도둑이에요. 나와 뜻이 다르고 정치 색깔이 다르면 도둑이에요. 근데 하나님 뜻은 성경에 뭐라고 그러죠? 저들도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죠. 죄인들에게는 복음이 전달되면 안 될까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싸워야 된다. 같이 <laughs> 투쟁하지 않으면 도둑편이다. 이게 어불성설 같은데 안타까울 것 같아요. 그냥 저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 아닌 바른 예배자로 섰으면 좋겠습니다. 저들처럼 정당하게 싸울 모습이 안 돼서 그런 것 같긴 합니다만 하나님은 그들을 이미 판단하셨어요. 보십시오. 이미 하나님 2절에 내게 이르시되 불의를 품고 이 성 중에 악을 꾸미는 자니라. 하나님이 다 아시죠? 그 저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다 알아요. 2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 성읍은 가마요 우리는 고기라. 이들은 겉으로는 고관이지만 실제로는 백성들을 해치는 행악자들이었다는 거예요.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2절의 말씀, 아니 3절의 말씀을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집을 지을 때가 아직 되지 않았다. 이 성은 가마솥과 같고 우리는 그 안에 든 고기와 같아서 이 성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 라고 말한다. 자기들은 끝까지 그 성에서 보호를 받는다고 하면서 악을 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안전지대가 있고 나는 든든한 보장되는 보험이 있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세상의 시선으로 성공한 지도자가 아무리 대단하고 뛰어난 지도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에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미 악을 다 드러내시는 거죠. 우리가 판단해서 우리가 가서 심판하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아세요. 5절에서 6절의 말씀 보십시오. 다시 말씀하는데 5절 끝에만 보십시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직접 말씀하시죠. 그들이 뭐 했는지 6절의 행위. 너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겉으로는 평화와 안정 말하지만 6절에는 살인하여서 채웠다고 말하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다 안다. 우리는 겉만 알죠. 행위만 알죠. 근데 그들의 속을 다 모르잖아요. 우리 사람들은요. 속담도 있잖아요. 한 길 사람 속은 몰라요. 열 길은 다 헤아리지만. 여전히 우리도 현 지도자들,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숨기지 않고 살아야 되죠. 하나님은 다 그 마음을 보셔요. 저도 사실은 마음을 써야 된다. 머리 쓰지 말고 마음 쓰자. 이게 뭐 교육부를 주관할 때 막 뭐 다른 교육자들에게 전도사님들에게 많이 외쳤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보신다는 걸 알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선동에 동참하지 말고 심판은 이루어집니다. 무슨 죄를 하나님이 아셨으니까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건 당연히 그들에 대한 심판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답니다. 보십시오. 두려워하게 칼로 죽이고 9절에 성읍에서 끌어내. 내가 안전지대라고 했던데 야 우리 교회는 안전해. 우리 교회는 도둑 편에 들지 않았으니까 안전해. 우리는 이쪽 편이니까 이쪽 색깔이니까 안전해. 그러지만 하나님이 보십시오. 9절에 타국인의 손에 넘겨요. 타국인은 뭡니까? 내가 도둑이라고 여겼던 지역의 땔감들인데 거기에 넘겨서 벌을 내버려요. 10절에 칼에 엎드려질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심판하겠다. 10절에. 그러면서 하나님 뭐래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내가 세상의 심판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저들이 지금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10절만 말씀하는 게 아니라 12절에 반복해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뜻은 뭐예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 있잖아. 우리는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요. 말씀대로 살아요. 그런데 저들이 이방인의 법이에요. 이방인은 내 편이 아니면 죽이는 거거든요. 그런 법이라는 게 12절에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끌려나와 벌받고 그리고 더 이상 그 성읍은 감화가 되지 않는다. 심판받는다라는 말씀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의 벌이니까 하나님의 법을 버렸다. 그러니까 만약 우리에게 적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세상 법 아닌 하나님의 법만 따랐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우리도 어느덧 세상 법을 따라가고 세상 쫓아갈 때가 있어요.
거기에서 우리를 스스로 돌아봐야 된다고 말하죠. 하나님 편이다. 나는 예배자고 나는 성전에 있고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머물러 있다 말하고 있는데 하는 거 보면 세상 기준에서 따라가고 세상 기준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음과 신앙으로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성공 지위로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고 어느덧 우리도 그거를 못 취하면 세상 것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우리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 거의 비슷한 모습 아닌가 하죠. 말씀 앞에서 한번 잠깐 멈춰봐서 우리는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는 과연 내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나는 지금 누구를 쫓고 누구를 닮아가고 있는가를 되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3절을 오늘 읽은 에스겔서 11장 본문 마치는 13절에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내가 예언할 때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도고기도 중보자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리 내 적이고 그들이 죄악을 범했더라도 아하 잘 죽었다 하지 않아요. 근데 아까 말한 선동하는 사람들은 반대파가 멸절당하면 아하 잘 됐다 우리가 이겼다라고 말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십시오. 저 잘못된 사람이 갑자기 이유를 모르게 죽으니까 하나님한테 부르짖어 통회하고 엎드려요. 하나님 다 죽이시렵니까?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 앞에 호소해서 저들도 불쌍히 여기고 저들도 살려달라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모습. 그래서 탄원하죠. 시대를 보면서 우리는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불쌍하지 않습니까? 불쌍해야 돼요. 총칼 들고 우리가 정치 현장에서 싸울 수는 없겠지만, 물론 싸우는 자들은 싸워야겠지만, 근데 먼저 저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모습에 통탄할 수 있어야 될 것. 하나님 모르니까 저 모습으로 곧 심판받지 않을까. 애끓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지도자들의 죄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 지켜보고 계시고 그들의 심지어 마음까지도. 공동체가 물론 존폐, 망하는지 존재하는지 흥왕하는지 흥망성쇠가 사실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허락하신 지도자들에게도 달려 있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되죠. 우리 몸만 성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괜찮겠지 라는 아니라면 당연히 버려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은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없으면 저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고 내게 주신 기도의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위정자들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또 내가 어떤 리더가 되길 원하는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며 마음 멀고 어쩌면 우리가 형식과 외식에 그리고 어떤 정지와 비판의 모습 속에만 서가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교회 지도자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바로 가르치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형식적인 모습 속에 살지 말고 진실하고 참된 예배자가 먼저 되게 하여 주시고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먼저 회개할 수